안녕하세요, 김지형입니다. 오늘은 이제 아마존 책 출판에 대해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2시간 만에 아마존 책 출판하기 뭐 이런 제목인데, 이전에 한번 강의를 계획했다가 오프라인에서 계획을 했다가 신청자가 너무 적어서 취소가 됐었죠. 예, 근데 이제 뭐 제가 다른 기회를 통해서 하려고 하다가 그냥 동영상으로 올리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오프라인 모임을 계획했던 이유가 이게 실습이 많이 필요해요. 얘가 동영상 보는 건 문제가 아닌데, 그래서 그 도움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오프라인 했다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동영상을 하게 됩니다. 내용은 이제 조금 내용이 길 수도 있습니다. 오늘 다 하든지 다음에 이어서 하든지 하겠습니다. 미국 통장 만들기부터 해서 전자책 등록하기까지가 이제 1번이고요. 그 다음에 종이책 만들기 또 하면서 동시에 이제 한국의 전자책을 만드는 것도 간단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제 아마존이 제일 어렵지만 그리고 뭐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미국 통장 만들기가 중요한데요. 이건 미국 사람은 아무 문제도 아니죠. 근데 우리나라 사람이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이제 페이오니어를 통해서 이제 미국 달러를 이제 한국 돈으로 이제 바꿔야겠죠. 그런 문제 때문에 이제 페이오니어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에어비앤비는 뭐냐? 이게 돈을 아끼려고 하는 거예요. 페이오니어가 되려면 이제 미국 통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에어비앤비도 통하고 페이오니어도 통하고 이렇게 두 개가 통해야 돈도 저렴하게 미국 통장을 만들고 미국 달러를 한국 돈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미국 사람이라면 이거 필요 없어요. 거의 이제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에어비앤비에 갑니다. 에어비앤비는 뭐냐? 이거는 이제 미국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전 세계 자기의 집을 이제 여행객들에게 빌려주고 돈을 받는 그런 시스템인데, 그 에어비앤비는 그래서 통장을 등록하고 뭐 이런 계정을 이렇게 하는 그 툴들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에어비앤비에서 페이오니어를 이제 신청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일반적인 것처럼 계정을 등록해야 되겠죠. 자기 아이디랑 비밀번호 넣는 거는 똑같고요. 한국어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이 주소가 이렇게요. 계정 메뉴에서 계정관리, 대금 수령 방법, 주소 입력 하신 다음에 가시면 대금 수령 방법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페이오니아 선불 직불 마스터카드입니다.
그래서 에어비앤비에서 페이오니아 카드를 만들면 이 마스터 카드를 공짜로 만들어줘요. 그래서 에어비앤비를 통하지 않고 페이오니아 카드를 만들려면 이게 돈이 발생하면서 아마 연회비가 발생할 거예요. 근데 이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받으면 그것이 필요 없다. 네, 그래서 이제 이걸 통해서 만드는 겁니다. 여기 있죠. 만들고, 그래서 실물 카드를 우편으로 보내줍니다. 그래서 그 표현이 했고요. 만들면 이제 보면 이제 계좌를 등록해야 되잖아요. 계좌를 등록하는 것이 글로벌 메뉴가 복잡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메뉴랑 좀 다른 것 같아서 제가 이걸 찾는데 한참 걸렸어요. 그 사람에게 전화까지 해서 물어본 거예요. 받기 Global Payment Service에 가서 이 계좌를 등록해야 됩니다. 아, 등록해야 되는 게 아니라 등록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기다가 페이오니아에서. 자, 만들었고, 자, 아니죠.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설정에 가서 은행 계좌에 들어가서 하나뱅크도 이제 제 개인 한국 돈을 넣고요. 한국 계좌를 이제 넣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실제 돈이 들어오면 이렇게 찍힙니다. 이렇게 아마존에서 돈이 들어왔다 뭐 찍히는 걸 보여준 거고요. 그래서 에어비앤비와 페이오니아를 이용해서 해야 되는데, 그 과정 중에 보면 영어 이름이 틀리면 안 되겠죠. 영어 주소로 해야 되는데 이거는 뭐 네이버 같은 데 찾아서 검색해서 이제 자기 한국 주소를 영어 주소로 잘 메모장에 넣어둬야 계속 쓸 일이 많거든요. 아마존에 가서 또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꼭 저장해 두시기 바라고, 상식이지만 아이디어 비번을 저장해 두셔야 이 돈과 관련된 거라 나중에 없어지면 골치 아프니까 이렇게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까 이제 그럼 돈이 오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예, 페이오니아에 가시면 페이오니아에서 이제 아마존에서 돈이 들어왔다 이런 거를 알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마존에 책이 팔리면 먼저 메일로 와요. 이렇게 얼마 얼마가 팔렸습니다. 곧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저기 보시면 뭐 2, 3일, 2일에서 5일 정도 걸립니다. 뭐 이런 이야기 나왔고요. 그래서 이제 에어비앤비에서도 메일을 보내줍니다. 페이오니아 구좌로 결제를 받았다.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알려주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쉽죠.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바꾸는 건 저는 아직 안 해봤습니다. 왜냐? 뭐 그냥 어차피 금액이 얼마 안 돼가지고 뭐 제가 이게 만들고 강의는 하지만 책을 잘 팔리는 건 아니에요. 잘 파는 분이 많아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잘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저는 테크닉 정도만 알려드리는 거고, 진짜 여러분들 중에서 좋은 책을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에어비앤비 등록하고 수령 방법을 Payoneer로 선택하고 나머지는 쭉 하다 보면 저절로 알게 됩니다. 실제로 실물 카드가 며칠 뒤에 오게 되고 카드를 활성화시키고 기다려보면 됩니다. 이제 준비는 됐고요. 이제 책 쓰기 해야 되는데 요게 이제 이 부분만 말하자면 한 점씩 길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기본적인 것은 이게 많은 분들이 이걸 하지 않으시던데 MS 워드나 아래한글 쓰실 때 꼭 스타일을 쓰셔야 돼요. 스타일과 개요보기를 잘 쓰면 이게 아주 문장 쓰기 아주 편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잘 써야 되고, MS 워드에 보면 디자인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디자인 기능을 좀 잘 활용하시고요. 이 그림을 넣을 때 뭐 클립보드나 이런 데서 복사해서 붙여넣기 방법이 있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마존에서는. 딴 게 오면 되는데 아마존에 책 쓸 때는 그 메뉴 지금 보면 삽입에서 그림 있잖아요. 그렇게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만들어진 책이 이 그림이 확대 축소가 돼요. 이거는 아마존 홈페이지에 쓰여 있는 그림입니다. 쓰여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MS 워드에 그림 넣을 때는 꼭 삽입을 이용하셔야 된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책 쓰기 기본 기술은 실습을 통해서 제가 조금 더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못하게 아쉽고요. 제가 다른 강의에서나 책 쓰기 책 같은 걸 통해서 또 이렇게 최근에 쓴 다른 책이 있어요. 출판이 곧 될 텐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이 이야기를 좀 다루고 있습니다. 글쓰기에 관련된 책이라서 보고서 쓰기 같은 건데, 그래서 스타일, 요약하면 스타일과 개요를 꼭 활용해라. 그리고 MS 워드인 경우에는 디자인을 사용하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삽입이라는 메뉴를 이용해서 그림을 넣어라. 그 정도 요약하면 되겠습니다. 자, 보면 Kindle Create Add-in이라는 게 있어요. 워드에서 쓰는 건데, 이제 아마존 여기 주소를 가시게 되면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빨간 글씨로 된 것이 Kindle Create Add-in인데 마이크로소프트 워드에 쓸 수 있는 건데 이게 베타 버전이에요. 그래서 딴 것도 있습니다. 딴 거 보면 그 만화 만드는 거, 이거 Kids Book Creator 이런 건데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요거를 쓸 수도 있어요. 한편 편리한데 아직은 좀 불안정합니다. 어떻게 생겼냐면 MS 워드에서 add-in 써보신 적 있으시면 좀 아실 수 있어요. 이렇게 메뉴가 하나 생깁니다. 이게 전 Zotero add-in을 쓰고 있고 PDF add-in을 쓰고 있는데 Kindle add-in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거 다 이거 없앴고 이것도 없앴어요. 이렇게 속도를 잡아먹기 때문에. 그래서 1번, 2번을 누르면 이제 메뉴를 쭉 보여주고 쉽게 쓸 수 있도록 아마존에 맞게끔 쓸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이게 꼭 이제 뭐 문제를 일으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unstable 해요.
그리고 또 막상 해보면 그렇게 꼭 필수적인 게 아니에요. 그냥 MS 워드에 있는 기능만 해도 작업이 잘 됩니다. 목차도 잘 만들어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 좀 쓰다가 이제는 안 씁니다. 그 템플릿만 받아놓고, 여기서 템플릿을 주거든요. 여기 보면 프리뷰인가, 여기 보면 템플릿이 있어요. help에 있든가 하여튼 있어가지고 템플릿을 받아가지고 제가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그걸 쓰면 되니까 굳이 이제 이걸 쓸 필요가 없어요. 나중에 더 스테이블해지면 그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됐고, 그래서 이제 그 킨들 add-in은 편리하지만 불안정하다. 요약하면 그렇고, MS 워드를 활용해서 동일한 기능을 쓸 수 있고, 이 add-in을 사용하게 되면 딱 정해진 포맷만 쓸 수 있습니다. 자기가 뭐 네 가지인가의 포맷이 있는데 폰트랑, 그런데 딱 그것만 써야 되니까 조금 안 좋죠. 뭐 소설을 쓴다든지 뭐 컨텐츠가 중요한 분들은 좋아요. 왜냐, 킨들 자체에서 그냥 폰트랑 그걸 다 바꿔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포맷을 만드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디자인을 넣으려면 이제 MS 워드를 활용하시는 게 더 좋죠. 자, 요약하고 이제 전자책 등록하기. 이제 그래서 글을 다 쓰셨다고 칩시다. 이제 책을 잘 만들었어요. 그 전자책을 등록해야겠죠. 그 이야기 하겠습니다. 이제 아마존에 가서 그 일반적으로 회원가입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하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어 주소, 영어 이름들을 잘 기억하셔야 되고, 영어는 단순한데 얘가 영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번거롭게 느껴지고 조금 거리감이 있게 느껴집니다만, 사실 해보면 귀찮아서 그렇지 어려운 건 하나도 없어요. 천천히 하신 자신감 가지고 하십시오. 딱 하나, 통장 등록하는 것이 조금 다르겠죠, 당연히. 예, 근데 아까 만들었던 통장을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만들 때 보니까 이제 자동으로 만들어진 게 Bank of America 미국 통장이랑 뭐 독일 통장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개를 넣었습니다. 유럽 통장으로 해서 뭐 제 책이 유럽에 팔릴 것 같지는 않지만 어쨌든 넣었습니다. 두 개를 넣어서 통장 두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또 시간은 좀 더 걸려요. 한국이 아닌 영어니까 차근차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귀찮은 부분이 tax interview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세금을 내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꼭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딱 거부감이 느껴져요. 딱 보는 순간 아주 복잡한 것 같고 막 그 하나하나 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생각보다 쉬워요. 꼼꼼히 하나씩 하다 보면. 그 중간 과정이 좀 힘든 부분이 하나 딱 있는데, 뭐냐면 마지막에 보면 이 세금 계산하는 것이 이제 자기가 이게 왼쪽 보면 무슨 번호를 써야 되는데 그 번호 무슨 번호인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주민번호를 쓰시면 됩니다. 주민번호를 쓰시면 우리가 이제 10% 세금을 내야 되고요. 그게 없고 뭐 좀 없으면 40%인가 세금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미국과 무슨 협약에 의해서 그 10% 세금 낼 수 있도록 그 왼쪽 내려가다 왼쪽 부분에 주민번호를 적으시면 되는데, 이게 뭐 홈페이지니까 인터넷 페이지니까 좀 포맷이 달라질 수 있겠죠. 근데 어쨌든 인터뷰가 complete 되었다는 것을 이렇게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금이 10%라는 것도 확인하셔야 되고, 자, 이제 준비 작업이고 그 다음부터는 책을 출판하는 겁니다. Bookshelf에 가면 자기가 책을 이제 만든 책들이 나타나겠죠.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도 없겠지만 일단 미래를 미리 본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이브라고 된 이것이 책이 지금 출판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2달러 99센트로 팔리고 있다 이거죠. 그 다음에 드래프트라는 것은 지금 작업 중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을 쓰다가 완성본이 아닌 경우에 중간중간 저장하시고 다음에 또 생각했다가 또 하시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걱정 없이 말고 연습용으로 하셔도 됩니다. 마지막 그래서 2번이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바로 이렇게 paperback을 만들 수도 있겠지만 전자책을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create paperback을 하게 되면 요거 있는 책 제목이랑 많은 것들을 그대로 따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전자책 만들고 여기다가 create paperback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킨들 이북을 먼저 만들고 요걸 딱 클릭하면 되고, 여기부터 만들어서 다 만든 다음에 이제 create paperback을 하게 됩니다. paperback 책을 만들면 됩니다. 이게 종이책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북 디테일 하게 되면 나머지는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그냥. 그래서 이제 아직 한국어가 없어요, 영어에. 그래서 영어 책으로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다 보면 우연하게 한국어 책인데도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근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도 취소될 수가 있어요. 그 나중에 한국이 저 이제 더 아마존에서 볼 때 된다 그러면 한국어 책도 넣어줄 겁니다. 빅셀러가 된다 그러면. 근데 일본어도 있고 아마 독일어도 있고 딴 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 한국은 없습니다. 타이틀과 서브타이틀 이런 것도 차례대로 쭉 쓰시면 됩니다. 이 optional 된 것은 안 쓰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이제 올리고 나서 이 책이 다 리바된 다음에도 이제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그게 전자책의 장점이죠. 자, 그리고 이제 이북 이제 content를 올립니다. 이건 이제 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린 거 지금 아직은 그 단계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yes를 해주시고 이북을 업로드 시킵니다. 그래서 파일을 해서 업로드 시키면 돼요. MS 워드 파일을 그대로 업로드 시킬 수 있습니다. 스펠 체크를 하게 되면 스펠을 막 봐줍니다. 이 꼭 필요하겠죠. 그래서 there are no spelling error가 될 때까지 계속 해야 됩니다. 수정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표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표지는 이제 저는 포토스케이프와 그림판을 이용했습니다. 대부분 포토스케이프를 이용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도 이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포토스케이프는 이제 무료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래서 아주 편리하고 강력한 무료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포토스케이프를 잘 활용하실 걸 추천드리고요. 저작권에 걸리지 않는 그런 사진과 그림, 특히 표지의 폰트도 저작권에 문제가 안 되는 폰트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 저작권 이야기는 좀 이따 다시 하겠습니다. 표지도 만들어서 JPG 파일로 그리고 이제 업로드 하면 됩니다. 이 시행착오를 많이 거쳐야 돼요. 근데 이거를 이제 강의만 하다 보니까 간단히 설명합니다. 이제 해보시면 또 되는 거예요. 이거는 시행착오를 대신해 줄 수는 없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보다 보면 그 Launch Preview라는 게 있어요. 그걸 클릭하게 되면 여러분이 올린 그 책을 독자 입장에서 프리뷰를 할 수가 있어요. 그 PC로 미리 보는 거죠. 근데 이 프리뷰 기능이 아까 킨들 add-in, 마이크로소프트 워드 add-in에 있는데 그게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인터넷상에서 프리뷰가 되니까. 처음에 그게만 있는 줄 알고 제가 굳이 add-in을 했는데 해보니까 별로 필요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림이 중요한데, 이제 그림이 하나도 없는 책이다. 그러면 아무 문제가 안 되죠. 그 전자책은 종이책과 달리 폰트를 키우고 줄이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폰트도 바꿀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이 책 만들 때 이 폰트 크기나 폰트 선택하는 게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그림은 좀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림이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이렇게 문제되기도 하고, 아까 봤듯이 MS 워드에 삽입을 하지 않고 그냥 드래그해서 붙였다든지 클립보드에 붙인 경우는 확대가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Launch Preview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거 나중에 좀 설명 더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러들을 체크해 주는 거죠. 또 여기 보면 이제 인세를 선택해야 되는데 70%를 하면 아마존에서만 팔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도 아마존이 있고 구글도 전자책 하는 데가 있고 전자책 되게 많아요. 그리고 아이폰, 그 맥에서 하는 또 상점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걸 하지 않고 나는 아마존에서 하겠다고 하면 70% 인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근데 이것도 뭐 바뀔 수 있겠죠, 언젠가. 근데 이제 뭐 굳이 여러 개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이게 이제 영어를 자꾸 써야 되니까. 그래서 그냥 아마존에서 하시는 걸로 저는 했고, 여러분도 뭐 그게 맞으실 것 같습니다. 엄청 베스트셀러가 되면 모를까. 아마존에서도 충분히 시장이 크니까요. 했고, 이제 보면 인세를 보면 좀 전에 보셨듯이 35% 또는 70%예요. 근데 일반적인 종이책은 5%, 많으면 15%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뭐 그건 저자가 어떤 사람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근데 한국의 전자책들은 약 50% 전후에 40%, 50%거든요. 그에 비해서 70%는 좀 꽤 큰 거죠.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히 말하면 전자책 등록하기는 차근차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시행착오를 많이 거쳐야 되기 때문에 했다가 안 되면 다시 저장하고 다시 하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면 됩니다. 또 전자책의 장점이 뭐냐면 이게 폰트라든지 이것들에 대해서 좀 자유로워요. 저기 이렇게 크기라든지 이것들이 편집이 좀 예뻐야 되는데 이런 게 별로 없어요. 어차피 책에서 view에서 잘 바꿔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했다가 나중에 다시 수정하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뭐 겁먹지 말고 시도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종이책을 만드는 건데 요게 관건이 큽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